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6.3.2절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6.3.2절에서는 이제 라즈베리 파이에서 IRQ thread가 생성되는 과정을 이제 디버깅 해보는 그 실습 과정을 이제 포함하고 있는데요. 일단은 라즈베리 파이에서 직접 그 IRQ thread가 생성되는 그 함수 호출 흐름을 좀 파악해보고 이제 어떤 과정에서 IRQ thread가 생성되는지를 파악해보는 그런 실습이에요. 자, 패치 코드는 이제 405페이지에서 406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네, 패치 코드를 잘 입력하시고 이제 라즈비안 커널을 build하신 다음에 이제 커널을 build한 그 이후에 생성되는 이미지를 잘 설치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를 재부팅을 해야 돼요. 재부팅 한 다음에 이제 커널 로그를 확인하는 게 이제 이 실습 과정입니다. 이 과정은요, 여러분들이 이제 실전 그 embedded 이제 개발을 할 때도 이와 같은 과정으로 이제 부팅 과정에 어떤 이제 동작을 하는지를 실제 이런 과정으로 확인을 하니까 이제 이런 그 print k와 이제 dump stack과 같은 그 이제 함수를 활용해서 이제 커널의 동작을 이제 체크하는 이런 방식을 잘 이제 숙지하실 필요가 있어요. 예. 뭐 부팅하는 과정뿐만 아니라 뭐 print k를 활용해서 이제 함수에서 호출된 어떤 인자, 그러니까 함수에 전달된 인자라든가 아니면 함수의 호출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. 뭐 print k를 이용해서 이제 각 자료 구조의 필드를 확인하는 이런 이제 뭐 패치라든가 아니면 뭐 주위 동료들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제 패치 코드를 전달하는 뭐 과정에서 이런 코드를 작성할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일단 뭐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실습 패치를 왜 실습하는지 좀 되게 의아할 수 있는데 실전 개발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부팅 과정에서 이제 한 번 호출이 되는 이제 함수, 그리고 뭐 device driver가 초기화되는 그런 루틴에는요, print k를 활용해서 이제 디버깅을 하는 그런 이제 방식을 활용하는 게 많아요. 왜냐면 부팅 도중 한 번 호출이 되기 때문에 뭐 print k가 굉장히 여러 번 호출이 되진 않거든요.
자, 그래서 이제 패치 코드를 입력하시고 이제 뭐 커널을 build 하신 다음에 라즈베리 파이의 커널 이미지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. 이 내용이 그 패치 코드에 대한 내용과 그 패치 코드의 그 상세 코드는 이제 404페이지부터 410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그 패치 코드는 좀 여러분 입력하실 때 오타가 있는지 좀 조심하시고 코드를 좀 입력하실 필요가 있는 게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오타로 코드를 잘못 입력하시면 kernel panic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이제 kernel panic이 발생하게 되면 이제 라즈베리 파이에서는 부팅을 아예 안 하고 멈춰 있게 되거든요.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라즈베리 파이 이미지를 다시 그 라즈베리 파이 이미지가 아니죠. 라즈비안 이미지를 이제 라즈베리 파이에다가 다시 이제 다운로드를 해야 되는 상황을 겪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패치 코드를 좀 조심해서 작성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패치 코드의 내용이나 아니면 뭐 패치 코드에 설명하는 그런 부분은 이제 409페이지에서 410페이지 설명됐으니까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바로 이제 로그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패치 코드를 적용하고 난 다음에 이제 커널 로그를 분석하면 이제 dump stack이라는 함수를 호출했기 때문에 call stack이 보일 거예요. call stack과 커널 로그가 같이 보이는데요. 이제 먼저 세 번째와 네 번째 줄을 보시면 이제 IRQ thread의 이름을 확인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자신을 호출한 함수, 그러니까 패치 코드가 입력된 함수의 기준으로 그 함수를 호출을 한 함수 이름이 kthread create on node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IRQ thread handle 함수가 IRQ thread 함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보는 이제 세 번째와 네 번째 줄에 걸쳐서 있습니다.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줄의 로그는요, 이제 PID가 31인 이제 K워커 프로세스가 CPU1에서 실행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전체 로그는요, 책의 411페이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K워커 프로세스라는 이제 프로세스 이름으로 봐서 이 함수는 이제 worker thread에서 이제 work handler를 통해서 호출이 됐다라는 사실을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이 내용은 이제 7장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프로세스 이름이 이렇게 kworker로 시작이 되면 아, 이 함수는 그러니까 이 지금 실행되는 함수는 worker thread가 이제 그 실행을 하고 있구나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이어서 11번째에서 18번째 줄을 이제 로그를 분석을 하겠습니다. 11번째 줄을 보시면 11번 줄 같은 경우는 kthread create on node란 이제 그 메시지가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 이제 코드를 이 로그를 보시면 플랫폼 요 함수에서 요 함수를 이제 BCM 2835 MMC probe 함수를 호출하는데 이제 이 함수를 device driver 관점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probe 함수라고 probe로 이제 등록된 callback 함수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요. 이 함수 흐름은 이제 device driver가 이제 부팅되는 과정에서 호출되는 함수의 흐름이에요. 그래서 11번째 줄과 18번째 줄 로그를 보면 아, 부팅 과정에 이 함수가 호출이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라즈베리 파이에서 IRQ thread가 생성되는 과정을 이제 커널 로그 분석을 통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제 실습 내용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. IRQ thread는 언제 생성이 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드리면 부팅 과정에서 이제 request threaded IRQ 함수를 호출하면 IRQ thread가 이제 생성이 됩니다. 커널 thread를 생성하는 함수는 무엇인가? 사실 이 내용은 이제 IRQ thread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질문은 아닌데요. 이제 4장에서 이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kthread create 함수 대신에 실제 이 함수가 실행될 때 커널 thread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 내용은 이제 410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으니 이 내용을 410페이지의 내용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커널 로그로 함수의 call stack을 보고 싶으면 어떤 코드를 추가하면 될까요? 예, dump stack 함수를 추가하면 커널 로그에서 call stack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제 dump stack 함수를 사용할 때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백그라운드로 굉장히 자주 호출되는 함수에 dump stack 함수를 이제 추가하게 되면 시스템에 좀 이제 load가 많이 걸리거든요.
예를 들면 뭐 schedule이라는 함수에 dump stack 함수를 추가하게 되면 이제 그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리눅스 시스템에서는 call stack을 출력할 수 있는데 라즈베리 파이 정도 같은 이제 그 시스템은 사실 고성능 이제 시스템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굉장히 자주 호출이 되는 이제 코드에 dump stack 함수를 호출하면 시스템의 오동작을 할 수가 있고요. 특히 interrupt context에서 dump stack을 정말 이제 디버깅 용도로만 이제 호출을 해야지, 또 혹시라도 정말 자주 호출되는 인터럽트 handler에서 dump stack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또 오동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6.3.2절에 대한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